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조국 씨 이 문제로 나라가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근데 좀 이 시간에는 소위 진보진영 사람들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제가 좀 지적하고자 합니다. 흔히 지금 우리 사회에서 진보 또는 좌파라 그러면 사회주의를 지향하거나 또는 북한에 대해서 무비판적인, 좀 북한을 좀 추종하는, 그 사람들은 추종이라고 생각을 안 하겠죠. 좀 북한을 좀 옹호하는 이런 사람들을 주로 진보 또는 좌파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이게 좀 복잡합니다. 사실 이 진보냐 보수냐 하는 것은 좀 좋은 의미로 해석하고, 좌파라 그럴 때는 친북 좌파라는 말이 딱 붙어 다닙니다. 친북한 정권. 여기 이게 복잡한데 내가 복잡한 거 이거를 몇 가지 좀 해명부터 하겠는데요. 친북이라고 할 때 우리 남한이 누구나 이 북한에 대해서 좀 친하게 생각해야죠. 이 친북이요, 친북한 정권이 있고 친북한 인민이 있는 겁니다. 이 북한 정권과 북한 인민은 완전히 지금 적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사실상 이해 대립적인 것이고 적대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북한 정권을 만약에 정권과 친하게 지내고 또 북한 정권을 지지하는 것은 이는 북한 인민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친북을 하려고 그러면 친북한 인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이른바 친북 좌파라고 하는 사람들, 즉 주사파적인 경향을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북한 정권을 칭송하고 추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반북한 인민적입니다. 저는 사실 이 사람들은 통일이 되면 소위 친북 좌파라는 사람들, 즉 친북한 인사들은 남북 통일되면요, 북한 인민들로부터 굉장한 규탄을 받을 것입니다. 요컨대 이처럼 친북이라고 할 때 그 개념이 좀 분리됩니다. 친북한 정권이냐, 친북한 인민이냐. 물론 또 인민이라는 용어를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공식적으로 그것이 인민이죠. 물론 북한 주민이라고 해도 되고, 또 북한 동포라고 해도 되고, 심지어는 또 북한 국민이라고 해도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이 스스로 인민이라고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다음에 진보의 문제인데, 진보와 보수의 문제인데, 이 보수는 본래 개인주의적이고 자유주의적인 경향이 있고 그 사회의 발전을 도모하기는 하는데 근본적인 변화를 통해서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개량하는 겁니다. 개선.
진보는 뭐냐? 기본적으로 개인주의가 아닌 사회주의적인, 또 자유를 강조하는 것보다는 좀 평등을 강조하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조차도 지난 시대의 구분입니다. 지난 시대의 구분. 그러니까 지난 시대의 보수와 진보의 그 이념 잣대를 가지고 오늘날 적용하면 안 됩니다. 오늘날은 이제는 누구나 다 자유를 향유하고 있죠. 뭐 사회주의든 뭐 민주주의든 보수든 진보든, 또 평등의 개념도요. 이 평등도 여러 가지 굉장히 이 평등의 개념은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컨대 즉 지난 시대의 진보 개념으로 간주되었던 사회주의 지향적인 것, 너무 평등을 강조하는 것, 이것은 진짜 수구적인 진보입니다. 시대착오적인 진보이기 때문에 이건 수구지 오늘날 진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요컨대 진보와 보수를 이제는 우리 사회에서는 상식적으로 사회주의적인 것, 친북적인 것을 진보 또는 좌포라고 규정하는데 이건 옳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우리 사회에서 통용되는 상식, 즉 좀 사회주의적, 지향적이고 친북한 정권적인 이런 사람들이 보통 진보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 진보 세력들, 이 얼마나 이 조국 씨 문제에 대해서 정말 반진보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제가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이 대표적인 사람이요, 유시민 씨입니다. 유시민 씨 오늘 내가 그 사람 해명을 봤더니 유시민 씨가 그동안에 가만히 있었는데, 그 당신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그거는 결국은 조국 씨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인하는 것이 아니냐. 그게 뭔가 말을 하라, 뭐 이래가 나섰다고 해명을 좀 하더만, 유시민 씨가 보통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조국 씨를 비판하는 것은 이거는 자유한국당 돕자는 거다 이겁니다. 또 조국 씨가 법에 위반된 게 뭐가 있느냐. 심지어는요, 어제 서울대학 학생들이 촛불 집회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국 씨는 법무부 장관 후보직에서도 사퇴해야 될 뿐만 아니라 서울대학교 교수직도 사퇴해야 된다. 그러나 어제 그 주 학생들의 한 말을 보도를 통해서 보니까 아주 뭐 맞는 말을 했대요. 그런데 유시민 씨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느냐 하면, 자유한국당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그 지금 자유한국당이 뭐 배후 조종을 하거나 또는 거기에 지향하는 학생들, 도대체 학생운동을 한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또 있습니까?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고 지적을 해야 되지, 그것을 또 난데없이 또 자유한국당에다 갖다 붙이면 됩니까? 심지어는 그 학생들이 바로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신분증까지 다 검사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고요. 이 지금 뭐 김어준, 주진우, 공지영, 이외수, 그 외에 이런 또 평소에 또 말 많이 하던 사람들, 평소에 이 정의를 굉장히 강조하던 사람들이 이번 이 사건에 대해서는 완전히 그냥 헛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진보진영, 우리 인사 여러분, 이 조국 씨를 옹호할 수 있습니까? 뭐 법에 위반된 것이 없다고요? 제가 한두 가지만 지적을 해볼게요. 첫째, 그 딸 입학 문제입니다. 2주일 동안 실습하고 그것도 또 영어로 되어 있다 그러네요. 또 전문가 의사도 논문을 처음에 읽고 우선 제목부터가 이해가 안 된다는 그런 어떤 분이, 어떤 교수가 그런 말을 해놨대요. 그 부산 의대 교수입니다. 그런 논문에다가요, 제1저자로 또 등재되어 있는 거, 입학 사정에 반영됐든 안 됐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그 다음에 그 법 위반 아니다. 법 위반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요, 그걸 확실히 가르려 그러면은 대법원 재판이 확정돼야 됩니다. 지금 여기 박근혜 씨나 이 사람들 전부 다요, 죄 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대법원 재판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왜 죄 없는데 그럼 왜 구속시켜 놓고 있습니까? 이걸 법 위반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 사실 자체에 대해서 그건 아니다. 즉 제1저자로 등록된 일이 없다든지, 또는 2주간만 한 게 아니라 뭐 그 학생 아이가 뭐 몇 년간 그 달라붙었다든지, 또는 그 논문을 쓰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관여를 했다든지 이렇게 말하면 모르는데 법 위반은 아니다. 막연하게 이 말이 됩니까 이게? 그 다음에 그 장학금 받은 것도요. 저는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유급을 하고 그래서 야, 격려 차원에서 내가 네 장학금도 줄게, 공부 열심히 해라. 근데 이게요, 뭐 몇 번에 걸친, 6번에 걸친가요? 200만 원씩? 1200만 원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게 격려입니까 그게? 격려. 또 100보를 양보해서 교수는 자기 제자의 그 학업 동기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랬다 하더라도 조국 씨가 교수 아닙니까? 자기 아버지가. 그런 장학금을 계속 받게 하면 됩니까? 자기 딸아이가 그런 장학금을 계속 받도록 하면 그게 되는 겁니까 그게?
또 여기다가 이 사람이요, 지금 여기 부산의료원 원장이 됐다 그래가지고 부산의료원 원장은 부산시장이 임명하는데 노환중 교수라 그러대요. 노환중 원장이죠, 이제는. 그 사람 그 컴퓨터에 자기가 그 누구 그 부산 출신 의사 주치의로 임명하도록끔 자기가 노력했다고 하는 것이 그 자기 컴퓨터에 나와 있다네요. 그럼 누구한테 노력했겠어요? 조국 씨한테 노력 안 했겠어요? 민정수석 비서관? 이게 다 이미 관련된 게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뭐 확정 판결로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유죄가 아니다, 이런 소리 하면 됩니까, 이게? 그 외에 또 이런 게 아니라 하더라도 폴리패스 문제만 하더라도 조국 씨가 얼마나 폴리패스를 많이 비난했습니까? 자기는 지금 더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좋습니다. 지금요, 조국 씨가 이게 지금 사퇴하지 않음으로써 문재인 정권에게 얼마나 타격이 지금 가해지고 있습니까? 물론 청와대에서 사퇴하지 마라 뭐 이렇게 종용하기 때문에 사퇴 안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요, 아니 뭐 조국 씨가 뭐 청와대 시킨 대로 하는 사람입니까? 그래도 이 정권에 이렇게나 부담을 주고 있다면 스스로 물러나야 됩니다. 이것이 진보 진영을 위하는 길입니다. 이분에요, 이 조국 씨 사태로요, 진보 진영은 완전히 그냥 망하게 생긴 겁니다. 좀 다른 이야기인데, 보수 진영 망친 사람은 누구냐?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닙니까? 보수 진영을 망친 사람인데도요, 자기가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계속 지금 박근혜 따라다닙니다. 보수를 망친 사람인데, 저는요, 박근혜 대통령이 보수를 지금 이게 몰락 단계거든요. 괴멸시킬 것입니다. 그게 보수를 위한 사람입니까? 박근혜 씨가? 박근혜 추종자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정으로 당신네들이 보수가 살아나기를 바란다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이 말은 진보 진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 우리 진보 진영 인사 여러분, 저 장기표는 지금도 진보적입니다. 쟤야말로 진짜 진보 인사죠. 진보적인 이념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사람이죠. 그것도 현대적인 진보 이념을. 이분에 이어 조국 씨가요, 진보 진영을 완전히 지금 망치고 있습니다. 조국 씨의 최대 문제는 그런 불법과 비리, 그게 문제가 아니라 최대 문제는 뭐냐? 위선에 있는 겁니다. 거짓에 있는 겁니다. 철면피에, 무책임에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비난이 잘못된 게 있습니까? 아까 내가 사례 두 개 들은 거, 제1제자로 등록한 거, 그 다음에 또 장학금을 또 계속 또 받은 거, 이 잘못이 아닙니까 이게? 하나만 더 보탠다면 사모펀드인데 펀드인데 가족들만 때려 해가지고 나중에 재산 상속에, 내 이런 설명은 안 합니다. 이 설명이 길기 때문에 제가 이걸 자세히 좀 보았어요. 이거는 아직도 사람이 죽은 것이 아니니까 상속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 증여죠, 증여. 아주 이거 교묘한 방법으로 증여할 수 있는 방안이더라고요. 이 비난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법 위반한 게 없다. 아까 말한 대로 그 앞에 건 다 법 위반했고요. 조국 씨 앞으로 두고 보세요. 구속됩니다. 구속. 구속 안 될 수가 없는 범법 행위가 이미 드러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대법원 확정 판결을 안 받았다고 해서, 아직 기소되지 않았다고 해서 법 위반한 건 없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까? 우리 진보진영 인사 여러분, 이거는 조국 씨가 지금 진보진영을 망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조국 씨 혼자 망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유시민, 뭐 다른 사람들은 내가 진보진영이라고 별로 말도 해주고 싶지 않나요? 뭐 내가 공지영이를 진보라 하겠습니까? 안도현 씨를, 뭐 김어준 씨를, 주진우 씨를, 유해수 씨를, 내가 그 사람이 뭐 진보인지 보수인지도 모르겠는데, 적어도 유시민 씨는 진보로 자처하는 사람 아닙니까? 유시민 씨는 이미 너무너무 공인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거론하는 것이고, 저는 사실 저와 함께 활동할 때는 뜻이 맞아서 했지만 여러 가지 정치적인 진로가 다르고부터 좌우 견해가 다르고 때로는 정말 저런 말은 하면 안 되는데 싶은 생각이 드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사적으로 뭐 남하고 밥 먹을 때 뭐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비판도 하고 때로는 욕도 합니다. 그러나 공개된 장소에서는 되도록이면 그 사람 이름은 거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근데 유시민 동지는 내가 잘 알지만, 근데 이미 이 사람은 너무너무 공인이고 또 내가 이렇게 말해도 개인적으로 뭐 기본이 파괴됐다는 소리는 안 들을 수도 있겠기 때문에 내가 말합니다. 이 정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의당 사람들 얼마나 잘 압니까? 저 후배들 아닙니까? 이 선배가 정말 무능해서 저는 잘못된 진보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저는 그 사람들도 이름은 거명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진보정당이 취하는 태도는 이 진보정당이 아닙니다. 정의당이 아닙니다. 도대체 진보정당 당원 여러분 뭐합니까? 지도부가요, 조국 씨 이런 사람 사퇴하라고 말하지 못하는 그런 지도부가 무슨 놈의 지도부입니까? 무슨 놈의 진보고 무슨 놈의 정의입니까? 이것이 앞으로 업보가 돼가지고 이제 진보정당 어려워집니다. 진보 이념 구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끝으로 뭐 말만 나오면요, 그 자유한국당 도와주는 거 아니냐. 그래 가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요, 자유한국당을 도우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난 이런 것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유한국당 도와려고 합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제가 볼 때는 문제가 굉장히 많지만 자유한국당보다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낫다고. 왜 자유한국당 도우려고 이 짓거리를 왜 합니까? 그래서 진보진영 사람들요, 자유한국당에게 도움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치면 세상에 아무 말도 못 합니다. 만약에 자유한국당 쪽 인사가 잘못했는데 그거 비판하면 당신 말이요, 민주당 도우려고 하는 거 아니요. 사실 난 민주당 도우려고 하는 게 아닌데도 그 논리로 갖다 대면 이 사회에, 우리나라에 합리적인 판단과 비판과 이런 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게? 우리 진보인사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미 사실이 명확하게 밝혀진 것조차도 법을 위반한 것이 아니다라는 논리로 하면 안 되고, 그것이 자유한국당 도와주는 거 아니냐, 이 논리로 가서는 정말로 안 됩니다. 끝으로 조국 씨를 비롯해서 진보 진영이 하고 있는, 즉 조국 씨 문제와 관련한 이 언행들은 진보 세력을 죽이는 일입니다. 진보 세력을. 제발 좀 진보 세력 죽이는 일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